네, 저도 거절을 정말 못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던 사람이었는데요. 음, 그래서 밉지 않게 거절하는 방법 세 가지를 어, 이렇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겸손의 거절입니다. 제가 거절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어, 기분 나쁘거나 마음이 상하지 않게 나를 좀 낮추는 거예요. 어, 저도 꼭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너무 서툴러서 이거 괜히 잘못했다가 실수할까 봐 좀 걱정이 돼서요. 이런 식으로 자기를 좀 낮추면서 내가 좀 부족해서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면 상대도 기분이 덜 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누가 봐도 내가 너무 잘하고 내가 전문가인데 어, 저는 잘 못해서 안 되겠어요 라고 거절하면 빈정상할 수 있겠죠. 그래서 거절할 때도 반드시 진정성은 필요합니다. 거절하기 위해서 거짓말은 하지 않는 게 좋겠죠. 두 번째는 조건부 거절입니다. 어, 안 돼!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오늘은 안 되는데 혹시 주말엔 어때? 라고 내가 먼저 제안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마음은 굴뚝 같지만 지금은 좀 들어주기 어려워 하는 진심이 상대방에게도 전해져서 덜 서운할 수 있겠죠. 어, 한 달까지는 좀 어렵고 이 주까지는 내가 빌려줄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한다든지, 어, 기획서 작성까지는 어려운데 내가 기획회의 때 큰 틀은 같이 잡아줄게. 그리고 무리한 요청을 계속해서 반복해 올 때는 조건을 걸어서 다음 부탁을 미리 거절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이번까지는 제가 처리해 드리지만 다음부터는 총무팀에 의뢰하세요 라고 한다든지, 이번까지는 제가 처리해 드리는데 다음부터는 꼭 영수증 가져오셔야 처리해 드릴 수 있어요 라고 미리 이렇게 조건을 내걸면서 이야기하면 다음에 거절할 때 미안해하지 않고 거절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보류의 거절입니다. 어, 너무 빨리 거절하면 상대도 기분이 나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도 너무 단칼에 자르고 나면 기분이 찜찜하겠죠. 어, 이럴 때는 바로 거절하지 말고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갖는 거예요. 어, 오늘 저녁 어때? 라고 했을 때 어, 오늘 안 돼! 라고 단칼에 자르는 것보다 어, 나도 오늘 저녁 같이 먹고 싶긴 한데 어쩌면 야근이 있을지도 모르겠어. 음, 어떡하지? 어, 근데 만약에 야근하면 너가 많이 기다려야 되니까 차라리 오늘 말고 다음에 먹는 게 좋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 그냥 안 돼! 라고 하는 것보다 상대 기분이 덜 상하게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어, 오케이를 외치는 경우에는 이렇게 찜찜하게 이야기하다가 승낙하는 것보다 그냥 한 번에 어, 그러자 라고 하는 게 물론 훨씬 더 서로에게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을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라면 조금 생각할 시간을 가지면 더 좋습니다. 어, 제가 이거 확인해보고 저녁에 알려드려도 될까요? 혹시 일정을 좀 조율해보고 내일 알려드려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시간을 벌 수 있으면 상대에게도 무례하지 않을 수 있고 나도 신중하게 생각해 본 다음에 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거절은 나답게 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첫 번째 관문이라고 생각해요. 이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면 결코 행복하게 살 수 없을 겁니다. 끊임없이 사람들이 계속 나를 괴롭혀올 거예요. 그래서 센스 있게 지혜롭게 거절하는 방법을 내 인생에 장착해 보시기 바랍니다.